취업준비 오 단계 구십팔 번째 면접 세 번째입니다. 면접 질문 유형별로 살펴보면 경험 질문, 즉 이전에 프로젝트 중 가장 도전적인 게 무엇인가와 같은 질문이 될 것입니다. 상황 질문, 팀원과 갈등을 일으킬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행동 질문, 어떤 목표를 세우고 성공적으로 달성한 경험이 있나 하는 등입니다. 기술 질문, 특히 개발 직군에서 REST 에이피아이와 GraphQL 등의 차이점이 뭐냐 하는 등의 질문입니다. 압박 질문은 우리 회사 말고 다른 곳도 지원해 봤나요 하는 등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면접은 서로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즉, 조직 문화와 나와 맞는지 확인하고 직무 내용이 기대하는 것과 일치하는지 점검하고 상사 및 동료와의 관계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면접을 보는 올바른 자세를 정리해보면 면접은 기업과 지원자의 상호 검증 과정이며 기업은 최고의 지원자가 아니라 우리 조직에 맞는 지원자를 찾는 것이며 지원자 또한 회사가 자신에게 맞는 곳인지 적극적으로 평가해야 되는 것입니다. 즉, 면접은 나를 증명하는 시간인 동시에 나에게 맞는 회사를 찾는 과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사님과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위너코칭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